얘 아니잖아.
그리고 이 씨발년아 일로 와.
<laughs>
거기 마음에 안 들어. 아유 와.
아, 아유, 그렇게 절 잘 쫓아올 수 있겠어요?
일로 와.
네, 안 돼.
나한테 죽을래 로그한테.
오! 오! 뭐야, 뭐야, 누가 땡겼어?
뭐야 씨발 이 바보 뭐야?
오, 이 레인저 뭐야?
야, 의지 방등 물리력은
오.
물리력 뭐? 이 자식아, 너는 만나면 그냥
새끼는 또 뭐야?
이 빼용 너무 싸!
찔려 죽는 거야. 너 바바리안 인간 쓰레기 녀석. 자식 일로 와. 너 등딱지 그냥 찔러줄게. 병신 새끼, 이 새끼 일로 와봐. 바바리안. 일로 와, 이 자식아. 무참히 그냥 찔러 죽여주게.
아, 좀 닥쳐! <laughs>
기다려라, 이 새끼야. 일로 와. 이 자식.
아우! Hello.
안녕하세요.
What's up? 한국인이에요?
아니, 저
재민이구나. 몇 살이에요?
비밀이에요.
어디 학교 다녀요? 형 만나면 대화해야 돼. 알겠지? 마이크 켜. 저 새끼만 잡으러 간다. 잘 쓸게요. 자, 우리 잼민이, 어? 잼민아! 마이크.
예.
그래. 몇 학년 몇 반?
잘 안 돼요.
말하면 안 된다고? 왜? 몇 살인진 이야기할 수 있잖아.
13살이요.
<laughs> 13살이 이 게임을 해도 돼요? 아니,
아, 저 타르코프 있어요.
아, 그래.
제 돈으로.
일단 벗어봐. 가진 거 다 내놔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이거밖에 없어? 신발도 있잖아. 아이, 응? 등에 짊어지고 있는 것도 줘. 그렇지, 그렇지. 악기도 주고. 그래, 그래. 초딩은 크레이지 아케이드 하러 가라.
Poquitito loco.
One go bot.
오!
C8년 올 수 있으면 와봐. 일로 와. 한 대요. 두 대요. 세 대요. 컷! <laughs>
Pizza time.
지야.
있다 있다 있다. W.
확인.
드루랑 드루랑 드루야.
어, 세다.
쟤 꿍구름 빠졌거든? 그거 좀 많이 해볼래?
양쪽 다 걸었어? 뭐야? 어?
나이스. <laughs> 아니 니가 진짜.
<laughs> 아니 얘들은 고통의 저주를 모르나?
쫓아갈게 나. 어? 얘도 죽었어.
그니까 다 죽였어 내가.
이게 습관이 돼서 그래 내가 볼 때.
와, 야, 얘 맛있어.
템 개 좋아.
수박 빨리 먹기.
어, 됐다. 요.
반대편으로 왔다 얘들.
어. 쫓아갈 거야? 쫓아갈 거면 나 위로 가.
Cleric 개피. 아, 나.
아, 너야, 어, 뭐야?
야! 아! 씨발!
너 뭐해?
어? 뭐야 얘?
바바가 있는데 또? 아, 바바란다. 두루가 있는데? 한 대.
어, 두루컷?
야, 로고 있다!
어, 나이스.
어, 주님 곁으로.
바바는? 바바도 죽었나봐.
바바 죽은 것 같은데? 김치 로그인. 아이디가 왜 이래요?
자지 C8.
바로 그냥 한국인 인증?
<laughs> 네.
그 덧 있는 거 조심해.
어, 확인.
개똥템이긴 하다.
맞다. <clears throat> 왔다. 왔어. 어, 렉.
아, 미친. 아, 못 봤어, 솔직히.
이걸 버티고 온다고? 안 오네? 아, 미안하다. 나 버리고 가라, 그냥. 야, 바로 뒤에 표범 있는데. 어?
잡았어?
오! 천천히, 천천히. 어차피 뒤에 포탈 있어. 3초.
뭐야, 이거.
어? 내 돈!
잡았어. 끝.
이야.
누가 오래? 다음. 아, 씨발, 좆됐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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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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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씨발. 호! 아!